각 구종에 따라 팔꿈치와 어깨의 부하가 가해지는 수치가 달라진다고 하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구종에 따라서 약간 팔꿈치로만 일단 예를 들게요. 팔꿈치 부하가 달라지는 이유가 제가 측정해보고 분석을 해봤을 때는 프로 선수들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변화구보다 패스트볼을 던질 때 더 많은 부하가 발생을 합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본다면 변화구, 포크볼 던지면 더 부하가 많이 간다 이런 속설이 있었죠. 뭐 그게 근데 더 그렇게 나오는 선수들도 분명히 있을 거고. 근데 이런 것들이 유소년기 어린 선수들을 측정을 해보면 거의 한 유의미하게 변화구에서 더 많은 부하가 발생을 합니다. 그게 이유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봤을 때 제가 생각해 봤을 때는 그런 현상이 왜 발생을 하느냐, 억지로 변화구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자기 몸에 익숙하지 않은데 팔꿈치를 틀어버린다던가 너무 부자연스러운 동작으로 계속 커브라든지 아니면 다른 동작을 수행을 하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 팔꿈치의 부하는 우리가 일단 해부학적 용어로는 varus valgus moment를 측정을 해서 우리가 부하력을 측정을 하게 되는데요. 그때 보면 변화구를 던질 때 보면 유소년일수록 훨씬 더 많은 부하력을 가지고 있고 프로로 올라갈수록 그 동작이 몸에 적응을 했기 때문에 부하력이 조금씩 줄어들고 있다. 뭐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제가 뭐 제대로 설명을 드렸.